정말 달달하고 맛있으니까. 꿀맛 나요.
꿀맛 나서? 아이고.
인생, 제 인생이 꿀이거든요.
<laughs>
좋아, 너지?
티비.
내 꿀잼. 안녕하세요. 우리는 뚜아 뚜지야.
저는 뚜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아빠가 준비한 콘텐츠는 이상형 월드컵 과자편입니다. 삼십이 강입니다. 자, 여러분 과자 좋아해요?
네.
자, 어른인 저도 과자 너무 좋아하는데요. 아빠가 서른두 개의 과자를 준비했어요. 두 개씩 우리가 대전을 붙여볼 건데 여기서 뚜아뚜지가 선택을 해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차츰차츰 올라가겠지? 삼십이 강, 십육 강, 팔 강, 준결승, 결승까지 올라간 과자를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맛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해요. 자, 우리 그럼 삼십이 강부터 출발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자, 오케이. 고고싱! 초코칩 쿠키와 다이제입니다. 뿅.
우와.
자, 거기 있는 다이제는 약간 비스켓에 초콜릿이 입혀져 있는 거고, 이거는 과자에 초콜릿이 박혀 있는 거야.
음.
어떤 게 더 좋아?
저는 이거요. 네.
초코칩 쿠키?
네.
좋아요.
초코칩 쿡.
자, 일 라운드는 초코칩 쿠키의 승리!
아. 음.
자, 두 번째 라운드는 바로바로 뿌셔뿌셔 대 쫄병입니다. 둘 다 라면을 베이스로 한 과자죠.
이제 우리 이거 하자. 저 이거 할게요.
아, 쫄병! 자, 뿌셔뿌셔는 미안하지만 잘 가세요.
다 같이 둘 똑같은 거 골라야 하나, 하나, 하나 과자가 일 등 하는 거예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둘이 열심히 상의해보세요. 자, 세 번째 라운드. 띠용, 띠용.
아, 내가, 아, 내가 둘이 좋아하는 것만 있어, 진짜.
<laughs> 슈!
아우, 아우, 내 좋아하는 것만, 어우, 진짜 골라가지고.
자, 쿠쿠다스 대 초코하임입니다. 와, 이거 너무 막강하다. 야, 쿠쿠다스 초코하임 개인적으로 진짜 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거든요.
너 뭐? 난 초코 이거. 전 이거 할게요.
전 이거요. 아, <laughs> 아빠 생각과 같았네요. 쿠쿠다스도 맛있지만 초코하임한테는 잽이 안 되죠? 예?
초코 하이.
초코하임이 승리했습니다.
내, 내, 내 초코하이는 냉장고에 넣어서 얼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이야, 뭘 좀 먹을 줄 아네. 제크 대 빠다 코코넛입니다.
음,
와, 이것도 진짜 백 박빙인데요.
난 이거, 나, 나도 이거 좋아해. 그럼 이거자. 우리 이거요.
뭐야? <laughs> 왜 그게 좋아?
아니, 이거는 우리가 처음 먹어본 거라서 맛이 없을 것 같아서 전 이걸 많이 먹어봐서 전 이걸 좋아해요.
그거 많이 먹어봤어, 제크?
네.
진짜?
안녕히 이게 이겼습니다.
자, 자, 뚜아뚜지의 선택은 제크였습니다. 제크.
안녕, 친구야.
<laughs> 자, 감자칩의 대결. 허니버터칩 대 포카칩입니다. 자, 둘 다 감자를 베이스로 만들어진 과자입니다.
너 뭐 할 거야? 음, 난 이거 먹는 거.
아, 우리 이거요.
왜 이렇게 속닥속닥 말해요? 내가 들으면 안 돼요? <laughs> 크게 말해도 돼요.
그럼 안 되죠. 이거 우리의 비밀이니까. 우리 이걸로 할게요. 넌 저리 가.
아. <laughs> 좋아요. 허니버터칩이 왜 좋아요?
정말 달달하고 맛있으니까.
꿀맛 나서? 아이고.
인생, 제 인생이 꿀이거든요.
<laughs> 너 인생이 꿀이야?
네.
<laughs>
제 인생이 꿀이에요. 꿀을 먹으면 막, 막 기분이 나고 막 꽃, 꽃처럼 막 사랑사랑.
네. 아니, 형, 아니, 허니버터칩은 옛날에, 지금은 많이 구할 수 있는데 옛날에 진짜 못 구했어.
뭐야?
슈퍼마다 사람들이 다 사가서 못 샀어.
꿀꿀꿀꿀!
인기가 정말 많은 과자야.
와우!
자, 시리얼 대 칸초입니다. 자, 이것도 둘 다, 둘 다 초콜릿이 안에 들어있는 과자인데, 아빠는 둘 다 좋아해.
나 둘 다 좋아하는데 진짜. 나도 그렇긴 한데 난 이걸 더 좋아해. 우리 가자.
오, 칸초를, 뚜아뚜지가 칸초를 떨어뜨린다고? 칸초 좋아하면서, 오.
저희는 시리얼을 하겠습니다.
시리얼이 왜 좋아요?
정말 독특, 독특한 맛이 나고 또 맛있으니까.
아, 진짜요?
독특하고.
그 칸초 미안해요. 뿅. 자, 시리얼이 이겼습니다.
칸초야 미안해. 이따 다 먹어줄게.
<laughs> 자, 홈런볼 대 버터링. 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나는 이거. 그럼 이거자. 우리 이거 할게요.
야, <laughs> 홈런볼이 왜 좋아요?
난 저리 가. 정말 시리얼처럼 독특한 맛이 나고 또 초콜릿도 더 달달하고 맛있으니까요.
잠깐만 내리자. 무슨
아, 그래요?
무슨 자꾸 독특한 맛이야.
<laughs>
음,
어.
마지막에 제일 이긴 거 하나를 먹을 수 있으니까 신중하게 골라줘야 돼요. 알겠죠?
네.
자, 치즈 샌드 대 에이스입니다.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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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이게 뭐죠?
에이스 과자.
아, 더 아빠가 둘 다 좋아하는 거라며요?
에이. 네, 둘 다 좋아해요. 자, 뚜아뚜지는 둘 다 먹어봤나요?
아니. 전 이거, 전 이거 먹어봤는데 이건 한 번도 못 먹.
둘 다. 그래요?
저도 이거는 되게 못 본 거거든요. 저 이거 했습니다. 나 저리 가.
<laughs> 아, 치즈 샌드.
이걸로 이겼습니다.
아, 안녕. 자, 에이스가 승리했습니다. 고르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 벌써 이게 나오나요? 짠! 초, 초코송이 대 고래밥입니다. 아.
둘 다 좋아하는 거. 어, 어떡해.
하지만 둘 중에 하나는 떨어져야 한다는 사실. 빅매치입니다. 사실상 결승전이죠?
우와. 그럼 전 이거요. 저도 이거요.
<laughs> 오, 의외다. <laughs> 아, 고래밥이 더 좋아요?
네!
와, 그렇구나.
와우!
조청유과와 짱구입니다. 보여주세요, 과자를. 자, 조청유과와 짱구. 아,
어? 아니, 아니, 이 과자는 탕새우?
탕수육이랑 비슷하게 생겼나요?
탕새우? 그럼 탕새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유과예요, 유과예요.
탕새우? 우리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짱, 아! <laughs> 역시 아이들은 짱구군요. 자, 짱구가 이겼습니다. 짱구 참 달달하니 맛있죠? 야, 엄마 손 파이 대 프렌치 파이입니다.
전 이거요. 저도 이거요.
어? 의외다. 프렌치 파이 좋아하지 않나요? 어, 아, 뭐야?
엄마도 이거거든요.
<laughs> 에?
엄마가 프렌치 파이 제일 좋아해요.
엄마가 좋아해요, 프렌치 파이는?
네, 이건 우리가 먹을 거예요.
자, 과자를 한번 보여주세요. 오징어 땅콩 대 쌀로별입니다. 자, 이거는 오징어로 만든 과자고요.
아니고.
이거는 쌀로 만든 과자예요.
우리 이거 할게요. 나 저리가.
아, <laughs> 아야, 쌀로별은 진짜, 아, 아빠 진짜 좋아하는 건데 아이들은 역시 오징어 땅콩이 더 좋나봐요. 오징어 땅콩 이겼고요. 스윙칩 대 꼬북칩입니다. 스윙칩 저 볶음 가, 뭐야? 스윙칩이 이겼군요. 자, 이 스윙칩은 볶음 고추장 맛으로 진짜 인기가 많아요. 감자칩계의 레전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계란 과자 대 뽀로로와 친구들 과자입니다.
우리 저도 이걸로 할게요.
<laughs> 고른 이유가 있어요?
아, 정말 수지가 좋아하는 거니까 골랐어요.
뚜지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예요?
네.
그렇구나.
제일 좋아하는 과자 맨날 골라요, 편의점은.
그렇구나. 인디안밥 대 새우깡입니다.
우리 이걸로 할게요.
<laughs> 자, 새우깡이, 새우깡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정말 맛있어요. 새우맛 나요. 아침마, 아침마.
삼십이 강전의 마지막. 비비비비비.
와우.
자, 카스타드 대 몽쉘이에요. 야, 이거 진짜 박빙이다. 둘 다 너무 맛있어.
아, 둘 다 맛있는데 이거 어떻게 골라요?
하나 골라주세요.
우리 이거요. 빵.
<laughs> 자, 여러분, 이제 삼십이 강전이 끝나고 드디어 십육 강전으로 갑니다. 이제 좀 빨리 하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바로바로 골라주세요.
와.
초코칩 쿠키요? 좋아요. 떨어진 건 바로바로 여기다 주세요.
이야.
<laughs> 따! 좋아요. 초코하임이 이겼습니다.
마이버.
아, 또도 오징어 땅콩이 더 좋군요. <laughs> 물어볼 것도 없나요? <laughs> 뽀로로와 친구들 대 새우깡! <laughs> 볼 것도 없나요? 카스타드 대 엄마 손 파이. 드디어 팔 강전이에요.
네.
여기서 이제 일 등한 과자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알았죠? 쿠키. 아, 초코하임이군요. 역시 일편단심 초코하임 사랑.
초코파이.
좋아요. 고래밥 빠이요.
<laughs>
<laughs> 아이, 뭐야. 카스타드. 이야, 카스타드 막강하다. 자, 드디어 사 강전의 시간이 왔습니다. twins. 아, <laughs> 뭐야. 전혀 신중하진 않잖아, 이 녀석들.
저희는 치즈로 하겠습니다.
아, 까비.
가비 가비.
자, 좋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결승전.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가 골라주라고.
카스타드와 뽀로로와 친구들이 올라왔어요. 네? 야, 이거 참 어려운데.
저희는 이걸 하겠습니다.
아, 뭐야! 자, 일 등은 바로 바로 뽀로로와 친구들입니다. 자, 일 등을 했기 때문에 바로 까서 먹어도 됩니다.
뭐, 먹.
나도 하나 줘봐요. 얼 무슨 맛인지 먹어보자. 어른 입맛에도 맞을까? 어린이 맛이네요. <laughs>
어린이 맛, 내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이 나머지 과자들은 제가 다 먹을게요.
안 되죠, 그거! 안 되죠!
<laughs> 아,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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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았어, 알았어. 뽀로로와 친구들이 일 등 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자, 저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좋은 밤 되세요. 안녕!